다물라, 다물라! 그 입 다물라! 홍씨, 그런 눈빛으로 김씨를 보지 마라. 내 눈이 멀 것 같다. 홍씨, 그런 목소리로 김씨를 부르지 말라. 내 몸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다. 홍씨, 내 앞에서 김씨를 위해 울지 말라. 둘 다 부셔버릴 테니.
홍신앙자, 그대는 나의 눈이요. 눈이 없으면 살 수 없소. 그대는 나의 코요. 코가 없으면 살 수 없소. 그대는 나의 입이요. 입이 없으면 살 수 없소. 낭자, 내겐 죽어도 끊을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어. 달빛, 바람, 그리고 그대, 홍시. 같이 부서지오.
세자저하, 신도련님, 미천한 소녀 때문에 싸우지 마십시오. 어린 시절부터 친구였던 두 분이 저 때문에 멀어지시다니요. 차라리 제가 죽겠사옵니다. 어, 은장도 어디 갔지? 신도련님, 세자저, 부디 강령하소서.
홍시낭자! 홍시낭자! 나를 두고 가지 마시오. 그대가 내 눈, 내 코, 내 입 전부를 가져갔잖소. 그대가 없는 조선, 나도 살아갈 명분이 없소. 함께 죽겠소. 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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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윽.
나의 단 하나 사랑 홍씨, 나의 단 하나의 벗 김신, 모두를 잃었구나. 내 살아서 무엇하리. 호위무사, 내 검을 가지고 오라. 어명이다. 푸식, 어, 어, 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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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식.
홍시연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 태어날 때부터?
여보세요. 나 일하는 거 안 보여요? 그리고 나 언제 봤다고 자꾸 반말이에요?
아, 그러게. 나도 이상하다니까. 왜 자꾸 어디서 본 거 같지? 혹시 예전에 나랑 만난 적 없어?
어디서 수작이에요. 저리 가요. 나 이거 알바 잘리면 그쪽이 책임질 거예요?
시연 씨 안 잘려. 이 백화점 내 거거든. 내 이름 들어봤을 텐데. 김신우야. 재벌 삼 세 이 백화점 주인.
홍시현 씨, 내 거 할래?
뭐, 뭐라고요? 당신이 사장님?
그 손 놓으시죠. 사장님, 홍시현 씨 제 여자친구입니다. 저한텐 이 여자가 김태고 송혜교고 하지원입니다. 이 손 놔주세요.
싫은데? 이 본부장이 나아.
못 놓습니다.
이본 부장님이 놔요.
뭐? 홍시현, 나야! 네 단 하나의 심장이라고! 나 이필독이라고!
내가 죽어도 못 끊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본, 이본 부장님, 그게 뭔 줄 알아요? 명품 보석, 신상구두, 그리고 리미티드 에디션 백. 당신이 다 해줄 수 있어요?
못해줘, 나 돈 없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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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주, 죽어도 못 끊는 세 가지? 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어, 달, 달빛, 바람, 그리고 또, 어, 뭐지? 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아이, 홍시, 홍, 홍시, 홍신앙자? 홍신앙자!
사장님, 괜찮으세요? 정신 차리세요, 사장님. 사장님 사랑해요. 사장님.
다 몰라, 다 몰라, 그 입 다 몰라! 으, 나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으.
어, 아, 나도 머리가, 아, 도련님, 아우, 세상에.
선생님, 아직도 우리 시연이랑 사장님은 못 깨어났나요?
네. 아, 의식불명 상태가 길어지네요. 이런 걸 코마라고 하죠. 씨오엠에이.
하, 언제쯤 깨어날까요? 아, 똑같이 쓰러졌는데 왜 저만 깨어난 거죠?
아, 글쎄요. 저 두 사람 못 깨어나는 게 아니라 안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 안 깨어나고 있다니요!
저 두 사람 쓰러질 때 잡은 손을 저렇게 놓지 않고 있습니다. 억지로 떼어놓으려고 했지만 본드로 붙인 것처럼 안 떨어져요. 제가 전생에 좀 관심이 있는데 저 두 사람 천년 전의 인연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아, 떠오른다, 떠오른다. 아, 홍씨, 김신, 홍신앙자, 김신도령.
안 돼! 안 돼! 나도 돌아갈래!
도련님, 신도련님, 소녀를 잡아보시어요.
아, 홍신앙자! 홍신앙자 거기 서시오.
나 잡아봐라.
<laughs> 홍신앙자 잡히면 죽소.
어, 도련님, 저를 잡으면 놓지 마시오.
절대 놓지 않으리다.
신도련님.
홍신앙자.
천년의 세월도 막지 못한 김신도령과 홍신황제의 해피엔딩. 그리고 천년의 세월이 지나도 끝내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한 세자 이필의 새드엔딩으로 막을 내립니다. 망상극장 제오 화 해를 품은 홍시 끝! 야, 잠깐만, 작가들 나란히 발전하는데 오늘 오늘
이야.
어.
내용 좋은데?
뭐죠?
어, 어, 나
아.
나이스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 마지막에?
여운이 있어요.
예, 뭔가 그냥 코미디로 끝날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 좀 어, 뭔가
맞아요.
예.
두리뭉실하지 않고 확실한 결말.
아, 코마 상태 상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코마 상태. 아,
아,
씨 오 엠 에이.
의식불명.
예, 저 그래서 살짝 어, 순간 못 읽고 있었던 거 알죠? <laughs> 얘기했는데 네. <laughs> 예, 시간을 넘나드는 결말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아니 갑자기 셋 다 갑자기 죽더 죽을 때까지 저희 깜짝 놀랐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아까 소영 씨가 얘기한 거 셋 다 죽어요.
맞아.
그러니까 아, 셋 다 죽이긴 아깝고 했는데 셋 다 죽어요.
어,
그러니까요.
세자 이필은 현실에서 이필독 본부장으로, 김신도령은 김신우 사장으로, 홍신왕자는 알바생 홍시연으로 다시 태어났죠.
맞아요.
어.
그리고 쓰러졌다가 이필독 본부장만 깨어나고 김신우 사장과 홍시연 알바생은 의식불명 상태에서 사랑을 이루는 판타지 가득한
음.
아.
결말이었습니다.
아, 판타지.
예, 어떻게 결말 마음에 드세요, 필독 씨? 결국에는 부자는 아니에요. 예.
결국에 또 돈 없는 본부장이지만
아니, 본부장 정도면 그래도 돈은 있어요.
아,
맞아요.
예, 어느
있겠죠?
괜찮아요.
정도, 예.
그래도 저는 뭐 짝사랑에 실패를 해도 전 신분 상승이 너무 행복합니다.
음. 아, 그래.
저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아!
야!
예, 어떠셨어요, 우리 신우 씨?
어, 저는, 아, 뭐랄까, 약간 꿈을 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음?
제가
어.
어.
김신인지, 뭐, 김신우인지, 신우인지 모를 정도로.
와.
네.
예. 아, 이거 너무, 어, 너무 재밌는데?
여기에, 네.
어, 진짜 재밌다.
어.
아, 재밌다. 사극 매력 있네요.
소영 씨 어떠셨어요? 예.
어, 저는 이 결말이 참 마음에 듭니다.
어, 그래요?
예, 왜냐면 사랑하는 두 사람이 깨어나진 못했지만 영원히 함께 하잖아요.
음? 맞네요, 맞네요.
예, sad, 새, 새 엔딩, 새해
음.
새, 새
뭐라, 뭐라고요?
엔딩, sad 엔, 해피 엔딩.
엔딩?
아,
어,
아.
새해 엔딩. 저 일월 일일인 줄 알았잖아요.
어. 그쵸.
예, 깜짝 놀랐네요. 예.
예.
새해
새해 엔딩.
새 엔딩.
어, 새로운 말인데요?
그렇죠. 저도 줄임말 한번 배워봤어요.
<laughs> 자, 공이칠일 번이 헐! 진짜 전생에서 만나다니 정말 드라마 같잖아, 짠냐! 라고.
어.
<laughs> 짠냐, 짠냐! 라고 보내셨고. 김고은 씨. <laughs> 잡히면 죽소. 이거 너무 웃겨요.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죽소.
나 잡아봐라 한번 해주시고.
나 잡아봐라!
아, 홍시, 잡히면 죽소.
어.
<laughs>
죽소. 아,
죽어.
예, 칠구일육 번이 으, 으, 침대에 이불 꿰매놨는데 듣다가 다 뜯어놔 버렸어.
네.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그래도 좋아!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불을.
자, 이렇게 해서 결말까지 만나봤습니다.
이불을.
이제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대망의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와우.
아우, 기대돼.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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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심심타파 제작진, 매니저, 엔지니어 부장님까지 모두 투표를 해서 오늘의 연기 대상을 뽑을 거고요.
대상으로 뽑힌 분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곡권과 메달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치카 치카 붐붐 치카 치카.
붐, 붐.
예, 양치질 해주시고요. 자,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 세 분 중에 과연 누가 오늘의 연기 대상을 받을지
기대된다, 기대된다!
와우.
망상극장 연기 대상 오늘 일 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우냐 필독이냐 소영이냐 소영이냐 필독이냐 신우냐. 먼저 한 표 한 표 그 이유까지도 깔끔히 적어주셨는데요.
어, 진짜요?
와.
어, 아, 밖에 계신
만나보겠습니다.
왜 이유는
분들이요?
어, 예.
왜?
우리 제작진들이에요.
어.
뭐, 매니저분부터 시작해서, 우리 피디님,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 부장님, 뭐, 우리 작가진 다 모두 다 함께 해주신 거예요.
아, 엠비씨 사장님까지 다.
예.
아하하.
엠비씨 사장님은 아니고, 예.
아.
아.
이랬는데 내가 일 등 하면 되게 웃기겠다. 맞지?
<laughs> 어, 대박.
아, 이 반전이 너무 심해서.
어.
<laughs>
맞지?
그러니까.
반전, 반전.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근데 다들 지금 의외라는, 어? 너 연기한지 몰랐는데라는 표현이. <laughs> 중간중간에 몇 개 했습니다. 자, 첫 번째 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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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목소리가 너무 설레.
두두두두두두두두.
누나가 설레.
음?
거기 서시오. 신호! 축하드립니다. 신호 씨 한 표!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표 가겠습니다.
한 표.
과하지 않은 오버 연기.
음흠.
진지하면서도 코믹한 대사 처리가 일품. 앞으로 작품이 기대되는 배우.
음.
사랑스러운 그녀 박소영!
감사합니다.
와, 이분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 그녀가 있어 행복하다. 이거 소영 씨 매니저 아닙니까?
어, 제 매니저 같은데.
예, 맞죠?
맞는 것 같은데요?
너무 상상.
폭탄머리 없네, 폭탄머리 거기.
<laughs> 이상한데.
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지금 필독 씨 없이 <laughs> 한 표 한 표
네.
아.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사극과 현대극 이미지 전환이 확실.
오.
어? 박소영!
와!
우와, 오늘
이야.
어, 우리 매니저분들 다 오셨나?
좋은데요. 예. 예, 아닙니다.
이상하네.
어, 근데 이거 확실히 맞았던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오.
잘하셨어요.
어, 예. 흠칫뽕 연기가 눈으로 보는데 생생했어요.
오, 대박.
어.
박소영!
오!
이야, 이거 벌써, 자, 이제 세, 이거 세 표 남았는데, 만약에, 어, 이 중에 한 표라도 소영 씨 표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어, 내 생일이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신호 씨랑 필독 씨가 나오면, 필독 씨가 나와도 소영 씨가 거의 끝날 가능성이 많고요.
그죠?
어.
아유.
신호 씨가 나올지 필독 씨가 나올지 한 분 한 분.
대박이네요.
어!
어,
교태 연기의 끝.
아.
박소영!
아!
자, 나머지 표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박소영!
아!
마지막 콧소리에 반했어요. 나 잡아봐라. 박소영!
어, 나는 아!
필독 씨 한 표도 없이 여섯 표로 오늘 소영 씨가
아!
뭐야?
망상극장 연기대상 제일 회 대상을 차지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광을 심심타파 여러분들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메달 증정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우리 메달엔 우리 막내 작가, 우리 손담비 작가가 함께
오, 진짜 메달 있어요?
어!
해주겠습니다. 자, 메달 걸어주시죠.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탐나는 메달이네요.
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예.
메달이
밤이라 밤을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이 밤에 잘 어울리는 밥맛이 나는 과자를 함께 걸어서 드렸습니다.
대박이야,
어,
예.
대박.
진짜.
맛있게 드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예. 오늘 어떠셨어요?
영광스럽습니다. 아, 진짜 설레이고요. 어, 다음에 또 나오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저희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우리, 어, 신우 씨와 우리 필독 씨도 어떠셨는지 우리 마무리까지 같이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정말 오랜, 뭐야, 처음으로 사극을 해봐서, 어, 뭔가 느낌도 남달랐고, 어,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좀 욕심나요?
다음에.
진짜 사극 연기?
솔직히 욕심나요.
어.
어, 근데 좀 호위무사 역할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네.
어, 맞아요.
같고.
그러니까요.
무뚝뚝한 호위무사.
예.
제가 또 이제 머리를 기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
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꼭 머리 기르고 있을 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사극 연기.
예. 상투 한번 틀면 멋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독 씨는 어때요?
네, 저는 사극 처음이라 되게 시- 신선했고요.
네.
저는 집에서 계속 뭔가 계속 부잣집 연기를 계속 생각하다 왔는데
예. 음.
아,
어, 예.
이미지를 해놓았는데 갑자기 세자저하가 나왔네.
세자저하가.
그러니까요.
그래도 부자를 기대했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시 신분 하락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유리멘탈로 네, 네,
<laughs> 좋습니다.
유리멘탈.
우리 전현지 씨, 필독 오빠 힘내요.
만나보도록.
이사일오 번님, 필독 오빠 내가 세펴줄게요. 그 입 다물라. 완전 멋있었는데.
맞아요.
위로해주지 마! <laughs>
<laughs> 자, 팬들에게 그 입 다물라 한번 해주세요.
그 입 다물라.
<laughs> 어, 잘 어울려요.
저도 한 마디 해도 될까요?
어, 예.
잡히면 죽소.
<laughs> 나 잡아봐라 한번.
나 잡아봐라!
아,
아, 근데 항상 소영 씨는 옆에서 뭐 할 때마다 항상 행동해요. 나 잡아봐라 하는데 혼자 뛰는 행동. 나 잡아봐라!
그러니까.
예.
손이 살아있어요.
예, 아,
그리고
어.
손님께서.
아까 되게 새침대기 연기, 현대극에서 새침대기,
음.
맞아요.
날바 잘리면 할 거야. 근데 혼자서 막 머리를 넘기면서 막 연기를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정말 잘하는 친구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 아.
자, 이천십삼 년 시월 십사일 월요일 신동의 심심타파 이 세 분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선곡권 우리 소영 씨가 가지고 있는데, 소영 씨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네. 맞아요.
저요, 어, 제가 진짜 듣고 싶었던 노래가 아까
어!
오.
해품달의 그 노래였거든요.
아, 그래요?
하지만 저기 저한테 또 선택권이 있다면 아까 제가 불렀던 다비치의 파리파리를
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엄마가 성그늘에?
<laughs> 예.
정확한, 예, 엄마, 엄마 그 노래가.
엄마가 성그늘 Give me a call.
엄마가 성그늘에.
엄마가 성그늘에 있으니까 콜 해야지.
그쵸. 전화해야죠. 빨리 들어.
자, 다비치의 파리파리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라이언 송, 구성의 양육감, 청수는선, 손담비, 기술의 신의 한수 선생님, 그리고 함께해 주신 분들 누구십니까?
전 빅스타리더 필독이었을, 어?
예.
필독이고요.
네, 비원에이포 신우였습니다.
예, 개그우먼 박세경입니다.
그리고 저는 디스크 자키 신동이었습니다. 신동의 심심타파, 제가 내일도 하면 다 같이 꽉 채우세요 해주세요.
네.
자, 신동의 심심타파, 내일도 꽉 채우세요.
꽉 채우세요!